안녕하십니까. 강남노무법인의 김혜선 고문입니다. 오늘은 정봉수 노무사님을 모시고 요번에 개정판을 내시게 된 건데 임금 매뉴얼 요거에 대해서 오늘 그 소개 책자 요번에 이제 나오신 거 개정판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이 처음에 임금 매뉴얼을 쓰신 게 언제고 요번에 몇 번째 개정판이고 그런 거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해주시죠.
예, 안녕하십니까. 공인노무사 정봉수입니다. 임금 매뉴얼이 2020년도에 나와가지고 3년 만에 이번에 개정판을 내게 됐습니다. 이번에 개정판 내용은 기존 1개정판을 중심으로 좀 업그레이드 했다고 하면 됩니다. 그리고 주요 현 시점에서 쟁점이 되는 임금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그 판례나 아니면 행정에서 또 본 정봉수 노무사가 해결한 사건을 여기에 좀 다루고 있습니다.
네, 그러시구나. 그러시면 그 지금 개정판에서 혹시 전 그 버전에서 달라진 부분이 무엇인지 그리고 주요 포인트에 대해서 말씀을 해주시죠.
예, 최근에 주요 쟁점이 되는 임금 문제 이런 부분을 주요 테마로 다뤘고 전체적인 골계에서 그런 부분을 좀 더 강조를 했습니다. 우선 첫 번째로 보통 5개 분야로 나눌 수 있는데 임금의 이해, 그러니까 임금이란 뭔지, 그래서 이게 회사가 돈을 주지만은 이게 임금인지 아니면 임금이 아닌지, 임금에 따라서 이게 임금이면은 뭐 퇴직금 계산할 때도 포함돼야 되고 또 임금이 아니면 포함 안 되는 이런 부분이 될 수가 있겠습니다. 예를 들어 특별 상여급인데 저기 아마 그 공기업에서 경영평가로 주는 그 임금, 최신 판례에서는 그게 지금까지는 그거는 임금이 아닌 어떤 회사가 은혜성으로 주는 거에다 했지만은 최근 대부분 판례에서는 이거는 임금이다. 왜냐하면은 직업 조건이나 직업 방식이나 이게 항상 정해져 있고 그리고 근로자한테 기대감을 주는 그 부분이기 때문에 근로의 대가성인 임금이다 이렇게 판단을 했습니다. 이와 같이 첫 번째는 임금인지 아닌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이제 그 설명하는 거 이런 부분이 좀 있었고, 두 번째는 법정 기준 임금에서 통상임금이냐 평균임금이냐 이런 부분에 대해서 다루고 있습니다. 그러면 통상임금하고 평균임금 차이는, 통상임금이라는 거는 사전에 지급하기로 정해진 시간급, 일급, 주급, 월급 이런 임금을 말하는 거고, 이건 보통 정기적 일률적으로 고정적으로 항상 주는 금액을 말합니다. 근데 평균임금은 실제적으로 근로의 대가로 받은 임금을 말합니다. 그래서 보통 평균임금이 상당히 더 많다고 판단됩니다. 근데 이제 우리나라 급여 구조가 2013년 12월 달에 나온 그 통상임금에 대한 그 합의체 판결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월 고정적으로 주는 그 연 단위의 상여금은 이제 통상임금이 된다. 사실 우리나라는 임금, 근로의 대가로 임금을 받지만은 이게 생활급하고 실제 근로의 대가 이렇게 나눠져 가지고 임금이 이중 구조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항상 기본급하고 이제 뭐 상여금은 이제 별도로 해가지고 그래서 연장 야간 일을 하더라도 어떤 기본급만 계산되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그 수당이 굉장히 낮게 되는 그런 경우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2013년 12월 그 대법원 합의체 판결에 따라서 고정적으로 주는 그 상여금은 임금이다. 이렇게, 그러니까 통상임금이다. 이렇게 판단이 됐습니다. 그때 이후로 모든 회사들이 그 상여금 제도를 폐지를 했습니다. 그리고 또 이 전원 합의체 판결에서 고정적으로 수당도 또한 그 통상임금에 해당이 된다. 이런 판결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런 내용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하고 있는데 아직도 그 대부분이 이제 그 상여금 제도를 없애가지고 이제 대부분이 이제 이런 문제가 해결됐는데 아직도 그 이게 재직자 요건을 둬가지고 이러한 상여금이 그 달에 근무, 그러니까 임금 지급 시기에 실제적으로 근무한 사람한테만 준다. 뭐 이런 재직자 요건 때문에 상당히 문제가 있는데 사실은 이게 그 큰 줄기를 봐야지 여기 세부적인 줄기를 봐서는 이해 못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이런 부분을 최근에 판례를 통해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임금 지급 문제에 있어서도 회사가 일방적으로 임금을 공제했을 때 이게 효력이 있는지 없는지 이런 부분도 다루고 있습니다. 사실 그러니까 불의의 도끼로 10,000원씩 공제했을 때 이게 타당한지, 근데 이렇게 그 미래에 대한 임금은 노동조합하고 이제 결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기발생한 임금은 개별 근로자의 동의를 받아야지 임금을 공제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임금 채권 보호 차원에서 회사가 망했을 때 그 어떤 구제 조치가 없는가 이런 거는 대지급금이라고 해가지고 최종 3개월치 임금, 최종 3년치 임금은 그 국가가 가진 임금 채권 보장기금에서 대신 지급하는 제도를 좀 구체적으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뭐 그 외에 퇴직금 제도 있는데 퇴직금 이 부분에 대해서 계산 방법이 통상임금을 하냐 평균임금을 하냐 최근에 논란이 많이 되고 있는 이런 부분도 좀 자세히 다루고 있습니다.
네, 그렇군요. 그래서 우리 그 정보순 노무사님하고 저희가 이제 유튜브를 많이 찍으면서 관객 여기 그 보시는 분들한테 많은 정보를 제공하는데, 그동안에 사실은 임원이냐 아니냐에 따라서 퇴직금이 어떻게 되느냐, 그리고 프리랜서냐 아니면 근로자 계약직 근로자냐, 이런 거에 따라서 이제 임금 부분, 퇴직금이나 이런 것들이 또 달라지는 이러한 조금 그 예민한 부분이 사용자 측에서 모름으로써 발생하는 그런 분쟁 사건들이 많은데, 그런 의미에서 사실 이런 게 되게 중요한 그 책자로 사용되는 것 같아요. 혹시 생각나는, 혹시 이렇게 분쟁의 소지가 될 만한 뭐 그런 것들이 있으신지.
음. 예, 지금 가장 문제가 되는 게, 사용자가 뭐 근로자한테 이렇게 주는 그 특별 상여금 이런 문제가 이게 임금이냐 아니냐 이런 문제가 계속 아직도 계속 발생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문제가 핵심 쟁점이고 또 하나는 그 우리나라에서는 상여금 제도가 거의 수십 년 동안 유지됐다가 그 2013년 12월 달에 대부분 판례로 인해서 대부분 없어졌습니다. 그런데도 판례가 좀 약간 결함이 있는 게 재직자 같은 경우는 좀 그러니까 재직자에 한해서 이제 지급한다는 이런 상여금을 재직자의 요건을 있지만은 사실 그거는 아무 근거가 없기 때문에 상여금 제도 고정적으로 지급하는 자체에 초점을 맞추면 될 거라고 생각됩니다. 그래서 이런 두 개의 이슈가 아직도 핫 이슈로 있고 이 임금 매뉴얼에서 그 관련된 부분을 자세히 설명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군요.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